자, 일단은 첫 번째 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카드, 비에이라가 이번에 이제 신규로 TOTY 아이콘으로 출시가 됐는데, 어 당분간은 어떤 카드가 출시하든 뭐 예를 들어서 뭐 키미 백십칠, 캉테 백십칠 아무 상관없습니다. 나오라 하세요. 그냥 압도적인 일 tier로 카드가 하나 출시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페이스, 수비, 피지컬 다른 씨디엠 비빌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레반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반은 이번에 이제 토티에서는 양발 버프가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았는데 레반은 양발 버프가 그대로 이루어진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거의 이제 얼토치 레반이랑 스탯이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둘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개인기가 이제 룰렛이냐 scoop turn이냐 정도? 양발에다가 뭐 개인기도 나쁘지 않고 결정력 수부. 레반은 이번에 굉장히 잘 뽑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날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두도 괜찮긴 한데 너프를 많이 먹었어요. 양발이었는데 약발 사로 다시 내려갔고 체력이 구였는데 팔로 깎여나갔습니다. 스탯적인 부분은 뭐 그렇게까지 손해를 안 봤는데 이 부분이 좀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날두는 너프를 먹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체력이 구나 팔이나 거의 도찐 개찐이기 때문에 팔 정도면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헤딩이 아주 굉장히 잘 따지는 그런 스트라이커가 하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케이오 날두랑 비교하면은 그냥 압도적인 상용한 카드가 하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덕배 볼까요? 기존에는 이제 공미 덕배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좀 중미 덕배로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거는 완전히 똑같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명 일 tier급은 맞아요. 만약에 이제 백십칠 덕배가 나와서 가격이 더 떨어지면 가성비 라인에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덕배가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어, 파토가 나오면은 그때 가서 더브라이너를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백 개사기 카드가 하나 나왔습니다. 페이스 준내 빠르고 수비 스탯 높고 대적할 만한 센터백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요. 디아스는 뭐 깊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많이 수혜를 받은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메시 라크로케타를 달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라크로케타가 굉장히 고평가받고 있는 상황에서 라크로 나왔다는 거는 어, 이 선수의 가치를 그냥 아예 떡상시켜주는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원래 맨날 제가 알더블유에 뭐 좋은 거 없어요 하는데 이 정도면은 어, 메시 조금 둔탁하고 좀 슈팅 delay time 있는 거 감안해줄 수 있을 정도로 라크로케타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사기 개인기거든요. 드디어 라이트에 쓸만한 선수가 하나 나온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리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디거가 굉장히 빠르게 나왔습니다. 페이스 백칠십에 수비 백칠십육, 피지컬 백칠십팔 정도로 출시가 됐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또 피지컬 수부를 준 게 좀 아쉽긴 해요. 요즘 메타가 아무래도 뭐 헤딩을 많이 시도하기보다는 좀 발밑이 중요하고 에이아이가 중요한데 아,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키퍼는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취향 차이고 키가 맨디가 일 인치 더 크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잘 더 잘 맞겠네요. 어차피 수부도 똑같고.
예, 여기는 안 보겠습니다. 자, 아놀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페이스 백칠십육에 백육십칠, 백사십오 정도로 나왔는데 이제 마크 달고 나왔어요. 마크. 저는 이 스탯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백칠십육에 백육십칠에 백사십오? 이 정도면은 이게 왜 오버롤이 더 높은 애인지 모르겠어요. 아놀드를 볼 때마다 수비 스탯은 똑같고 페이스랑 피지컬은 오히려 밀립니다. 이거는 솔직히 쓸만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선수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바페. 얘는 오히려 속도가 너프를 먹었어요. 얼토치에 비해서 느려요. 뭐 룰렛 개인기 줬다는 뭐 그 정도 차이가 있긴 한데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 그냥 이거 쓰면 돼. 굳이 이걸 쓸만한 메리트가 없어요. 그 다음에 루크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이 굉장히 잘 뽑혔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저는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하고요. 페이스 백팔십에다가 특별 구성이면은 거의 한 백구십오 정도 나오거든요. 피지컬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나머지 스탯들은 속도만 봐도 솔직히 충분히 감안해줄 정도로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이씨, 난 잘 모르겠어. 레프트백은 난 잘 모르겠어. 개인기 둘 다 쓰레기예요. 예. 협레그백 조핀 달고 나왔거든요, 루크쇼가. 근데 테오도 협레그백 조핀 달고 나왔어. 둘 다 이거 쓰기에는 좀 아쉽다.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게 막 일 티어급이다? 어 이거 무조건 써야 된다? 어 사억 주고 산다? 난 그건 잘 모르겠어. 넘어가겠습니다. 공격 라인에 들어가는 선수가 약발 삼인 거는 못 써요. 자, 백칠십삼, 백칠십이, 백육십팔, 백팔십삼, 백칠십구, 백팔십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라 또 약발 삼으로 출시가 됐고요. 솔직히 같은 오버롤에 저 메시에 비하면은 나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해. 그 다음에 키엘리니 보도록 할게요. 키엘리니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고 막 못 써줄 정도는 아니고 페이스도 생각보다는 높게 나왔습니다. 백육십팔. 이번에 나온 이 키엘리니 가격 엄청 쌀 것 같아요. 진짜 막 일억대 갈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은 정말 써볼 만한 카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 안 느리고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가성비로 쓰기에는 어, 진짜 괜찮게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키미 백칠십, 백칠십이, 백칠십일 약발 사로 너프 받았고요. 네, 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백오십팔, 백오십육, 백오십구, 백오십이, 백육십육, 백육십이, 백오십삼, 백오십칠. 약발 하나 더 높네요. 백칠십일, 백육십이, 백육십사, 백오십팔. 한 개도 못 이기는데 이거는? 아, 잠깐만요. 한 명 더 남아가지고요. 백육십삼, 백오십이, 백사십삼, 백사십오. 양발. 네, 넘어갈게요. 진짜 발롱 삼 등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손흥민 선수는 이번에 스탯 굉장히 잘 뽑혔습니다. 스탯이 진짜 미친듯이 잘 뽑혔고요. 지금 이 기세로 손흥민이 만약에 백십칠로 나온다면 기본 페이스가 이백이고요. 백십육으로 나오면은 백구십오 정도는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손흥민 선수가 스탯이 진짜 기가 막히게 뽑혔어요. 지금 사실상 양발 버프를 받는 카드들이 많이 없는 이 상황에서 양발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게 좀 걸리긴 해. 킹로 변경 가르기가 진짜 걸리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안 쓰고 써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티킹 칠공사일공님 응원 열 개 감사합니다.
개인기 때문에 이제 기존 손흥민을 그냥 좀 더 진화해서 쓸 거냐, 아니면은 개인기 안 써도 되니까 파토 손흥민 혹은 이번에 나온 토티 손흥민을 쓸 거냐, 이거는 본인들이 판단을 해야 돼요. 그 다음 자, 칸셀로 보겠습니다. 아, 존나 말도 안 되게 개사기로 나왔어요. 예, 기존에 얼토츠 칸셀로 쓰던 사람들 그냥 개무시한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기존에 얼토츠 칸셀로보다 약발 좋고 스탯 좋고 개인기만 좀 뭐 이제 룰렛에서 레인 체인지로 바뀌었는데 뭐 이거는 뭐 라이트백이 쓸 일이 뭐 얼마나 많겠다고. 이거를 존나 사기라고 봐요. 그냥 이거는 무과금 분들 이거 만약에 가격이 막 일억 오천 정도로 안정화되잖아? 아, 일단 이거는 이 정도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봐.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왔어. Honorable mention에 하키미가 포함이 되지 않는다 하면은 이거는 그냥 가성비 필수 선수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리케인. 페이스가 너프를 먹었어요. 아마 이번 시즌에 못해서 망치질을 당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카드거든요. 네, 기존에 나왔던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스탯이 많이 밀립니다. 페이스 부분이 너무 아쉽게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좀 선택하기에는 좀 꺼려지는 카드라고 나는 보여요.
자켓 공칠.
그냥 이거 들고 계시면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마르키뉴스가 굉장히 빠르게 나왔습니다. 윗등급인 백십사 디아스보다 페이스가 더 높아요. 백십사 키엘리니와 페이스가 거의 동급인 수준이에요. 육 피트 영 인치라는 것만 빼면은 정말 나는 이거 괜찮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로는 진짜 최고급입니다. 근데 지금 사기는 조금 너무 빠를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이제 이십일일날 honorable mention이 공개가 되는데 마르키뉴스가 거기에 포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백십오 마르키뉴스가 출시가 된다는 거고, 그럼 페이스 백칠십팔인 거야. 근데 무과금한테 풀리는 거예요. 삼월 되면은 무과금들이 얻을 수 있도록 풀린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친구 가격 백십오 마르키뉴스가 일억 오천 막 이럴 것 같아서 굳이 지금 사는 건 진짜 메리트가 없고 이십일일날 honorable mention 보고 그때 선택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난 별로라 생각해. 백칠십팔에 백육십육이잖아. 아니 네이마르는 항상 이래. 네이마르는 항상 아, 뭔가 아쉬워. 그리고 네이마르 레인보우는 언제 내줄 거야 도대체. 왜 출시했어? 그리고 이번에 괜찮게 나온 선수를 뽑으라면은 나는 고레츠카 뽑을래. 진짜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 원래는 이제 육각형 스탯 중에서 솔직히 굴리트를 이길 만한 카드가 없었거든요. 어, 이번에 근데 굴리트를 그냥 압살해버렸고, 아, 좀 아쉬운 점이라면 한다면 뭐 약발이랑 체력 부분은 조금씩 밀리지만, 일씩 밀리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 스탯적으로 봤을 때 드디어 굴리트와 비슷한 그런 카드가 하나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맨날 우리가 맨날 놀렸잖아. 조르지뉴 같은 애 나오면 헤헤 존나 작은 육각형이네 병신. 코바치치도 에 존나 작은 육각형 병신 이랬는데 드디어 큰 육각형이 나왔습니다. 키도 그렇게 작은 편 아니고 뭐 피지컬적인 요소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고레츠카 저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고 봐요. 뭐 칠천, 팔천까지 내려온다? 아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는 첼발락 갖다 버리고 쓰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고레츠카 honorable mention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주일 기다려보시길 바랄게요. 아 나는 약발 삼 다리 공격수를 리뷰하지 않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밀러가 또 너프를 받았어요. 아, 밀러가 안 그래도 좀 저평가 받는 카드인데 약발마저 깎여나갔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저는 밀러가 솔직히 이에이 고소해도 합법입니다. 벤제마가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이 스탯적인 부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왔다고 생각 들어요. 체력도 뭐 팔. 근데 이제 약발이 사로 그대로 출시됐다는 거. 이번 벤제마는 약발에 대해서 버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개인기가 heel to heel로 바뀌었고, 원래 보나지였는데 보보로 바뀌었고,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센터 포워드로 바뀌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누치가 이번에 이제 출시가 됐는데 안 쓰는 게 낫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많이 느려요. 더 느리기 때문에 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블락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하키미가 아 진짜 최대 수혜자라고 봅니다. 체력은 십이고요. 페이스도 굉장히 빠릅니다. 백십이면은 만렙 스탯이 백팔십인데 이 모자란 거예요. 이. 그럼 honorable mention에 만약 하키미가 들어가면은 한 백구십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조금 느리게 깎으면 한 백구십? 이 정도로 나오는 거예요. 하키미도 충분히 honorable mention 들어갈 수 있거든. 아 물론 이거는 좀 아쉬워. 이거는 수비 스탯이 너무 낮으니까 좀 아쉽긴 한데, 만약 하키미가 honorable mention에 포함이 된다고 한다면은 하키미가 칸셀로 쓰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피지컬 스브라서 피지컬도 어느 정도 보완이 돼가지고 약간 엘비 말디니 생각해보시면 돼. 속도 존나 빠른 레이저 같은 놈인데 이제 몸싸움도 되는 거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어, 하키미 쓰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열심히 뛰어가지고 어, 체력 일을 버프를 받았습니다. 근데 개인기를 너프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 어, 넥슨 직원 중에서 첼시의 안티가 있는 게 아닐까. 자, 약발 삼짜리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는 평가하지 않습니다. 패스할게요. 요렌테 약발 너프 받았고요. 근데 스브는 그대로 나왔고요. 아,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그냥 진짜 압도적으로 개떡 빨리는데요? 패스 빼고 모든 스탯에서 고레츠카가 압살인데? 아, 모드리치도 패스. 지케이 제너럴리스트 넘어가겠습니다. 와, 얜 또 가속이야? 그만 좀 해라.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 일 티어급으로 나온 선수들, 첫 번째 비에이라, 두 번째 레반도프스키, 세 번째 날두, 네 번째 더브라이너, 다섯 번째 후벤디아스, 여섯 번째 메시가 버프를 받았다 라크로케타로 나와서, 그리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그리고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열세 번째, 그리고 얘까지 해서 열네 개, 넓게 봐서 열다섯 번째까지 해서 키엘리니까지 이렇게 열다섯 명은 일단 nominee 상태로도 충분히 괜찮게 뽑혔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명.